정부가 올해부터 시행되는 기본형 공익직불제의 직불금 신청 접수 결과 모두 백십오만 건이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앞으로 직불금 지급 자격 요건과 농가들의 준수사항 이행 여부를 검증할 계획인데 자격 요건이 까다로워 논란이 예상됩니다. 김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시행되는 기본형 공익직불제의 신청 접수가 마감됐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오월부터 유월까지 두 달간 신청을 받은 결과 모두 백십오만여 건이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농업농촌 공익증진 직접지불제, 즉 공익직불제는 농업활동을 통해 식품안전과 환경보전, 농촌 유지 등의 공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농업인에게 보조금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공익직불제는 기본형과 선택형으로 구성돼 있는데, 기본직불금은 면적에 관계없이 연 백이십만 원의 정액을 지급하는 소농직불금과 면적 구간에 따라 역진적 단가를 적용하는 면적직불금으로 나뉩니다. 정부는 기본 직불금에 대한 신청이 마감된 만큼 앞으로 대상 농업인과 농지, 소농직불금 자격요건 등을 집중 검증할 방침입니다. 농가들이 특히 유의할 점은 지급 대상 농지 요건과 지급 대상 농업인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직불금을 지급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대상 농지는 직불제 개편 전에 농지 요건을 충족하면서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구 년 중 한 번 이상 쌀, 밭, 조건불리 직불금을 수령한 농지여야 합니다. 하천구역 농지나 농지법상 전용에 해당하는 경우는 지급받을 수 없습니다. 대상 농업인의 요건 또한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쌀밭 조건불리 직불금을 일 회 이상 지급받은 농업인 또는 신규 대상자입니다. 여기에는 후계농, 전업농, 승계자 등이 속합니다. 농촌이 아닌 지역에 살고 있다면 연접 시군구에서 일 헥타르 이상의 농지 경작, 연간 농산물 판매액 구백만 원 이상 등 농업을 주업으로 하는 자의 요건을 반드시 충족해야 합니다. 농외소득이 삼천칠백만 원 이상이거나 지급 대상 농지가 영 점 일 헥타르 미만인 농가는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소농 직불금의 경우 조건이 더 까다롭습니다. 농가 내 모든 직불금 지급 대상자의 농지 면적의 합이 영 점 오 헥타르 미만일 것, 농가 내 직불금 지급 대상자 각각의 농외소득이 이천만 원 미만일 것 등 여덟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만 지급이 가능합니다. 이 과정에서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 지급 대상에서 제외되거나 소농직불금을 신청했지만 법령상 요건을 갖추지 못해 면적직불금을 지급받는 사례도 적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농식품부는 국세청, 국토교통부 등 관련 기관과 정보를 연계해 농외소득, 농지 소유면적 등의 자격 요건을 확인하고 농관원 지자체의 현장 조사를 통해 철저히 점검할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농촌 현장에서는 지난 삼 년간 직불금 신청을 하지 않았던 경우 공익직불제의 자격 요건도 되지 않는 것은 개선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직불금 수령액이 미미했던 탓에 삼 년간 직불금을 신청하지 않았던 소규모 농가나 새롭게 진입한 귀농인의 경우 공익직불금 지급 대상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밭직불금 같은 경우에는 단가가 워낙 적었던 거죠. 소규모 농가들은 사실 귀찮은 거예요. 이 액수가 적다 보니까. 그러니까 액수가 커져서 신청을 했는데 금년도에 코로나 때문에 당초에 상반기 때 이거에 대해서 설명도 하고 홍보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활동들이 미흡했던 거죠.
아울러 신청 농가에서는 열일곱 가지 활동 의무에 대한 각별한 이행과 주의가 필요합니다. 농약비료 사용 기준 등 준수사항 이행 점검을 통해 농가가 이행하지 않은 것으로 판단될 경우 각 사항별로 직불금 총액의 십 퍼센트를 감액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농식품부 관계자는 기존의 직불금을 받지 않던 제도권 바깥의 농가까지 추계하긴 쉽지 않다면서 기준을 갑자기 바꿀 경우 생산 과잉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 제도가 안착된 이후에 고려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